순전한 친구들 안녕.
안녕! 순전한 친구들, 앞에 연극 잘 봤나요? 우리 그 연극에서 사용된 이 페이퍼 토이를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쭈요미랑 미미쌤이랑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만들기 하러 출발할까요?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오늘의 준비물은 가위, 풀, 양면 테이프, 그리고 이거 부록 필요해요.
자, 이렇게 만들기 재료 준비됐나요? 그러면 우리 함께 만들기, 페이퍼 토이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된 가위 가지고 이렇게 도안 함께 선을 따라서 잘라주세요. 짜잔. 짠! 이렇게 미미쌤과 쭈요미가 미리 오려서 이렇게 양면 테이프까지 같이 한번 붙여서 준비해봤어요. 우리 친구들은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도 좋고, 그리고 풀이나 목공용 풀 같은 거를 사용해도 괜찮으니까 친구들이 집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걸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점선을 따라서 우리 같이 오려...
팔이 바뀌었어요.
<laughs> 팔이 바뀌었네요. 쭈요미랑. 그러네요. 자, 바뀌지 않게 조심하고 팔 따로따로 붙이지 않게. 자, 그러면 점선을 따라서 친구들 접어주세요. 점선을 따라서 접고 접고. 미미쌤은 몸통을 먼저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얼굴이 네모내가지고
쭈요미는 이렇게 모양을 만들 때는 위에를 먼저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윗부분 붙이는 것보다 옆면을 먼저 모양을 완성한 다음에 그다음에 윗부분은 마치 뚜껑처럼 덮어주면 돼요.
제
위아래는 이렇게. 그쵸? 옆면 모양을 먼저 붙여주세요. 여기 중심을 잘 맞춰서 짠! 붙여줬어요.
이렇게
짜잔! 잘 연결이 됐죠? 그리고
어이구.
팔도 두 개 친구들 자를 때 두 개 이렇게 접어서 같이 오리는 거 미미쌤의 팁이에요. 다시 말해줄게요. 두 개를 자르지 말고 가운데를 반으로 접어서 같이 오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양쪽이 똑같이 잘라지겠죠? 미미쌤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미미쌤은 베드로가
이거를
아까 주님 막 했으니까 이렇게 손을 모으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목이 좀 달랑달랑.
짜잔! <laughs> 하는 거. 친구들도 혹시 붙였는데 목이 좀 떨어지려고 하면 겉에다가 테이프로 테이핑을 해도 돼요. 됐나요? 와우. 짠! 페이퍼토이 이렇게 완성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모두 우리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그쵸? 우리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겠어요 라고 외치면서 오늘의 만들기 시간 함께 마칠까요?
네.
네. 시작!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겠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겠어요.
순전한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